Change Your Life. 안녕하세요. Messiah 리더 빈케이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 몰골을 하고 있는 이유는 루게릭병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아이스 버켓 챌린지라고 동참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앞서서 먼저 하게 됐는데 인증을 하고 있는 카메라가 녹화가 되지 않아서 지금 제가 이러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저를 지목해주신 많은 팬분들과 치친분들 정말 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좋은 일에 동참을 할 수 있게 된 게 너무나도 너무나도 신기하고 또 이런 일이 있을 줄 전혀 몰랐습니다. 전혀! 진짜 네버! 어쨌든 저를 지목해주신 것만큼 저도 기, 그 기대에 부응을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할 거고요. 저희 Messiah 팀도 이제 곧 컴백을 앞둔 상태라서 제가 저희 메시아의 컴백을 또 기원하는 것과 많은 루게릭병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몇 번이고 지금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체할 시간 없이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물에 얼음이 없기 때문에 찬물로 지금 몇 번이고 다시 했습니다. 그 점 좀 양해 바랍니다. 네. 우선 저를 좋은 일에 동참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 좋은 일에 이번 기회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제, 제가 지목을 할 사람들은요. 우선 저희 메시아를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저희 팬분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Messiah 멤버들인 아름양과 이제 태영양이 함께 해줬으면 좋겠고요. 이제 저희 메시아도 곧 컴백을 하고 또 새 멤버가 들어왔습니다. 요번에 새 멤버가 들어온 만큼 새로운 시작을 하, 하는 만큼 많은 기대에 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